로마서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 그것을 말씀하는 서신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중심 개념은 의입니다. Righteousness. 지난주에 살핀 삼 절에서는 두 가지 의가 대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자기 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두 가지 의를 다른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이고 자기 의는 행함으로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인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이 두 가지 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을 한 군데씩 지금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을 인용합니다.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표면적으로 보면 율법을 다 지키면 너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도 바울이 이 말씀을 동일한 말씀을 인용하는데 갈라디아 삼 장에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설명하냐 하면, 물론 율법을 다 지키면 행함으로 구원을 얻겠지만 그렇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율법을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될 수 없는 사-, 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뜻으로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율법 아래 율법에 있는 모든 그 조항들을, 온갖 일들을, 전부겠죠. 전부를 항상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행하면 물론 구원 얻겠지만 율법으로 구원 얻고자 하는 자는 전부 다 저주 아래 있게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면서 마지막에 하박국 말씀을 인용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하박국 말씀을 인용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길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 갈라디아서 삼 장에 비추어 볼 때에 오늘 이 본문에서, 로마서 본문에서 바울이 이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을 인용하는 이유도 같은 이유라고 보아야 합니다. 곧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의는 성취 불가능한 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행위로 말미암는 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을 인용했고, 두 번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신명기 삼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우리 신명기와 바울의 인용을 비교해 보면 문자적으로 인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가지고 오기 위해 하늘로 올라가거나 바다를 건너갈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그 명령에다 그리스도를 집어넣어서 그리스도를 모셔내리기 위해 하늘로 올라갈 필요가 없으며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기 위해서 음부로 내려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용에 대한 많은 논란이 있지만 바울이 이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 목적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그렇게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너무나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주님이시라고, 예수를 주라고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면 그러면 누구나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신명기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두 가지 인용을 하는 요점은 간단합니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아무도 도달할 수 없는 의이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어느 누구나 오라, 다 도달할 수 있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은 이 바울 인용으로 인해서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지극히 난해한 문제라고 말하면서 시원한 대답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저는 바울 서신의 최고 권위자인 주석가인 에프 에프 브루스라는 학자에게서 가장 좋은 해답을 얻었습니다. 그는 간단히 이해하기 힘들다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대학자가 이렇게 말하면 너무 무책임하다 생각했었는데, 우리는 때로 우리의 무지를 인정하고 고백해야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의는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 우리에게 율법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인가? 율법은 세 가지 면에서 우리에게 매우 필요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다, 길잡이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율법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가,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깊이 깨우, 깨, 깨닫게 해주셔서, 그래서 아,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깨달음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유일한 구원의 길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율법은 그리스도에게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삶을 통해서 율법의 온전한 의를 이루셨고 죽음을 통해서 율법의 저주를 우리 대신 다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은혜, 은혜 아래 있는 자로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는 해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 그 완성하시고 저주를 다 푸신 그러한 면에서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율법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삶의 규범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가장 중요한 것이죠. 율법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조직신학 교수로 있었던 존 머레이라는 분이 천구백오십구 년에 로마서 주석을 썼습니다. 근데 이분은 성서신학자가 아니라 조직신학자였습니다. 교리신학자인데 그래서 굉장히 교리적으로 주석을 썼는데 이것이 오늘날까지도 아주 권위 있는 주석으로 꼽힙니다. 이분은 바로 이것을 설명했어요. 율법이라는 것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삶의 규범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맨 처음에 유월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입었습니다. 예, 우리로 말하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이죠. 그 다음에 홍해를 건넌 것을 사도 바울은 세례를 받았다 그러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얻고 홍해를 건너며 세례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 사람은 지적하면서 율법은 처음부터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삶의 규범으로 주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레위기 십팔 장 오 절도 이분은 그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이 율법을 행하면 살리라는 이 말씀은 구원에 이르는 방법으로서 율법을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주시는 축복을 말씀한 것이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하튼 바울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이 두 가지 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의 두 곳을 인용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구해야 될 의는 믿음의 의입니다. 믿음으로 얻는 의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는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신앙을 고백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는다, 누구나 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믿음과 함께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말씀하는데 그것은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신앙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일 예배 시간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찬양을 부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세례를 받을 때에도 반드시 신앙을 고백한 다음에 세례를 받습니다. 성찬을 행할 때에도 우리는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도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이와 같이 예배와 성례와 섬김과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지만 교회 밖에 나가서도 우리는 신앙을 고백해야 되는데 삶을 통해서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냐? 나는 그러면 교회 안 나가겠다. 이런 얘기를 듣는다면 그 사람은 신앙을 고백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죠. 자기의 신앙을 제대로 증거하는 사람이라면 저 사람이 믿는 예수를 나도 믿고 싶다라는 마음을 불러일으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로마서 십 장 십 절을 설교하면서 그리스도인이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방식을 아홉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과 전도하는 것과 성례와 이런 것들 다 들었는데 특이한 것은 크리스찬은 유혹이 찾아올 때에 세상 사람들에게 신앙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은 고난이 찾아올 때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을 통해서 신앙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처럼 삶 속에서도 주님을 증거합니다. 뿐만 아니라 크리스찬은 죽을 때에도 주님을 증거합니다. 죽을 때에도 믿는 사람은 다르게 죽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의 위인들이 임종시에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소아시아 스미르나 지방의 감독으로 있었던, 그래서 주 백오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에 순교한 폴리캅 감독의 순교가 유명합니다. 그는 시저는 주님이다 라는 그 아, Caesar is, is my Lord라는 그 강요된 고백을 하지 않음으로써 화형을 당하게 됐습니다. 폴리캅을 처형장으로 끌고 가던 두 명의 관리들도 마음으로 이 폴리캅 감독을 존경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냥 시저는 주님이시다라고 한 번만 말씀하시고 화형을 면하십시오라고 그렇게 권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폴리캅스, 폴리캅은 이렇게 말했고 그것이 기록으로 아직까지 보존되어 있습니다. 지난 팔십육 년 동안 나는 주님의 종이었습니다. 주님은 나에게 아무런 잘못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모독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시저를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면 더 이상 예수님은 주님이 아닌 것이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 오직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폴리캅은 진정한 크리스찬의 믿음을 죽음을 통해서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이 복음은 곧바로 전도의 사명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어야 구원을 얻는데 믿지 않는 자를 부를 수 없고 또 믿으려면 그렇게 해서 들어야 되는 것이고 들으려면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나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얻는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책임 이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던 인도 선교사 윌리엄 캐리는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그는 천칠백팔십칠 년에 젊은 시절에 개종을 했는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 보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는 인도로 가기로, 인디아로 가기로 그렇게 마음을 정하고 자기 교단이 속한 그 선교위원회에 가서 청원하게 됐습니다. 근데 별 볼일 없는 구두 수선공이 와서 그러한 부탁을 하니까 그 자리에 있던 리랜드라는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자네가 없이도 그 이방인들을 구원할 수 있네. 그렇게 아, 좀 discourage한 것이죠. 그러자 윌리엄 캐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없어도 이방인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는가? 듣지 못한다면 어떻게 믿겠는가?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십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하는 자가 있어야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복음 없이 주님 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갖고 있는 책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찾아가는 발이 있어야 합니다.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 그리스와 페르시아가 마라톤이라는 곳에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 전쟁에서 그리스가 이겼는데 이겼다는 그 승전보를 가지고 마라톤에서부터 아테네까지 뛰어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뛴 거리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였습니다. 그 사람은 아테네에 가서 이겼다라는 한마디를 하고 기진해서 쓰러져 죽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기념해서 오늘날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이라는 경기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라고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을 인용합니다. 이사야서에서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나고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평화의 복된 소식을 가지고 시온을 향해서 뛰어가고 있는 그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예수가 구원하신다라는 이 가장 기쁜 복음을 가지고 전도하기 위해서 가는 그 사람의 발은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발이라는 것입니다. 도널드 그레이 반하우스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에 보면 아프리카 서부지방에서 사역한 어떤 선교사가 전해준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무나 길어서 예화인데 제가 조금 짧게 줄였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사역하던 마을에 상피병 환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상피는 코끼리 가죽이란 뜻인데 다리가 코끼리 다리처럼 그렇게 붓고 다리 종아리의 지름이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가 되는 다리가 붓고 그 피부가 코끼리 피부처럼 그렇게 두껍고 딱딱하게 되는 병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이 병명이 엘레판티아시스라는 그러한 병입니다. 그 다리는 정말 보기에 끔찍하고 징그러운 발입니다. 근데 이 환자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주 신실한 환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너무나 열심히 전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 마을을 가가호호 다 방문해서 복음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괴물같이 거대한 다리를 끌고 동네를 돌아다니는 것이 고통스러웠지만 자신이 주님을 증거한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웠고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기 동네를 다 전도한 다음에 선교사에게 와서 보고를 합니다. 우리 마을은 다 돌았습니다. 제가 옆마을에 가서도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마일 떨어진 옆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환자는 매일 아침 아픈 다리를 끌고 이 마일을 걸어가서 집집마다 방문하고 복음을 전한 다음에 해가 지기 전에 다시 이 마일을 걸어서 돌아왔습니다. 무거운 다리를 끌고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옆마을의 집들도 다 돌아왔습니다. 다시 집에 쉬고 있자니 견딜 수가 없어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 견딜 수가 없어서 선교사에게 다시 왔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의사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선교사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친구들과 함께 정글을 뚫고 아주 멀리 어떤 마을에 가는데 그 큰 마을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마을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선교사는 무리라고, 거기까지 가면 안 된다고, 십이 마일이 떨어진 곳인데 거기까지 가면 안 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날이 갈수록 그 마을에 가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이 환자의 식구들이 선교사를 급히 찾아왔습니다. 새벽에 나갔는데 금방 돌아올 줄 알았는데 해가 져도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걱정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것은 이 사람은 결국 선교사의 만류를 무시하고 괴물 같은 그 발을 끌고 한 걸음 한 걸음 십이 마일 정글을 걸어갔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서 도착한 이 사람을 마을 사람들이 보니까 다리가 더 부어 있어서 멍들고 피가 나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 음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쉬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은 가가호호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거창한 교리는 알지 못했지만 자기가 알고 있는 복음을, 단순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 이 사람은 다시 자기 마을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돌아오는 발걸음은 더욱 무거워서 정글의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과 맹수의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이 사람은 본능적인 직관으로 자기 마을을 향해서 계속 걸어갔습니다. 자정쯤 되었을 때 선교사는 자기 집 문 앞에서 쿵 하는 소리를 듣고 놀라게 되었습니다. 무슨 소리인가 귀를 기울였지만 더 이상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선교사님은 전등을 들고 문으로 나와서 봤더니 바로 망신창애가 된 다리를 끌고 쓰러져 있는 그 상피병 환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는 이 환자를 데리고 들어와 침대에 눕히고 몸을 굽혀서 상처를 닦아주는데 선교사의 눈에서 눈물이 그 다리 위로 계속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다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하고 징그러운 다리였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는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을 보았다고 증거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 말씀이 생각났다고 증언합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십니까? 이제는 발로 전하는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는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추수는 영혼의 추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복음을 먼저 들은 사람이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모래시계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 시한부입니다. 그리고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시간은 점점 더 줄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오늘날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의 마음을 강팍케 하지 말라. 오늘이라는 시간은 다시 오지 않기 때문에 오늘 너희가 마음을 굳게 하지 말고 완악한 마음을 품지 말고, 품지 말고 오늘 회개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이라는 이 기회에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나중에 믿지라는 것은 보장이 없는 것이죠. 오늘이라는 이 기회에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미뤘을 때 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찰스 알렌이라는 사람은 미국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자신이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이십 퍼센트는 교회를 전혀 출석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삼십오 퍼센트는 성경을 전혀 읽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사십 퍼센트는 헌금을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칠십오 퍼센트는 봉사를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가장 많은 팔십오 퍼센트는 예수를 믿은 다음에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전도를 해본 적이 없이 팔십오 퍼센트의 크리스찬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입으로 주님을 시인하며 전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된 그러한 불신자가 있으십니까? 입으로 믿음을 증거하는, 발로 찾아가는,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근데 그 빛이 말 아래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말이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 보면 bowl이나 바스켓으로 되어 있는데 한 말을, 한 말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집은 어두컴컴해서 창문이 작고 어두워서 항상 등불을 켜놨습니다. 밖으로 나갈 때에도 그 등불을 끄지 않았습니다. 다시 켜려면 힘드니까. 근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갈 때는 한 말짜리 그릇을 그 위에다가 덮어놓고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말 아래에 있는 등불은 화재의 위험은 없으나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지 못합니다. 등불은 등경 위에 있어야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빛을 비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처럼 빛을 비춰야 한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이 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복음의 빛을 비추지 못한다면 쓸모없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빛된 교회, 빛된 성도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의 크리스찬으로서 올해가 가기 전에 꼭 복음의 빛을 비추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산 위에 있는 동네와 같이 빛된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로 믿는 그 신앙을 간증하시는, 증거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